미니언즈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먹는 색종이를 먹어볼 건데요. 이거는 이제 사과 맛으로 준비했고요. 연두색이에요. 그리고 가격은 이천 원, 연두색이에요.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. 에이에스엠알. 이건 그거 같다. 그 있잖아요. 치약으로 만들어진 이 사과맛 치약, 치약에 어린, 음, 어린이 치약 사과맛으로 된 거 있는데요. 그 맛이에요. 진짜 맛있다. 음? 이거를 진짜 종이처럼 하면은 꼭 부서지기만 하네요. 음. 이게 바삭바삭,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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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하스 맛. 근데 맛있기는 해요. 한 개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맛있습니다. 점점 씹을수록 사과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근데 좀 주의할 점이 있잖아요. 찢을 때 여기 입이, 입술이 아파요. 뭔가 입술이 찢어지는 느낌? 그래서 음, 친구들한테 주의해야 된다고 알려주는 거예요. 음, 입술 아파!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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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! 음, 계속 먹고 싶다. 친구들도 먹어볼래요? 아, 연두색. 맛있어요? 한 번 더 먹어보겠습니다. 근데 아까워요. 음, 딸기 맛이랑 이 맛이, 음, 아니, 둘 다 웨하스랑 똑같은데 맛은 달라요. 이제 슬슬 사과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방금 저 입술 붙은 거 봤어요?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. 음, 이건 그리고 먹는 거라서 진짜 종이처럼 뭐 막 구겨지지는 않아요. 그 대신 시원하다. 이렇게 하면. 약간 여기는 필름처럼 돼 있는 것 같아요. 와, 신기하다. 음!
음. 친구들, 요새 학교생활 잘하고 있어요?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아니, 댓글이래. 데, 댓글. 댓글. 댓글로 남겨주세요. 찢는 소리. 이거는 종이처럼, 어? 근데 화장실 모양 같은데? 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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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기 빠라람, 빠람. 진짜 종이처럼 이렇게, 이렇게 접어보면 안 접혀져요. 그냥 아예 이렇게 부서지기만 해요. 그냥 이 친구들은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먹는 것이 중요해요. 그냥 가지고 노는 것보다 그냥 먹는 거가 훨씬 편해요. 먹는 꿀팁 알려줄까요? 이거를 조금씩 조금씩 음, 입안에 다 붙어버렸다. 음, 너무 맛있어요. 음.
여기 쫑 팅팅팅 꿀맛. 우리 친구들도 이 먹는 색종이에 문방구에 많은 종류들이 있어요. 포도맛도 먹어보고 블루베리 맛도 먹어봐요. 와우! 최고로 맛있다! 오늘은 먹는 색종이를 먹어봤는데요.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 바이바이. I love you, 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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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뷰. 안녕. 바이바이.